자, 십오 쪽 브라보 아줌마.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춘자 복자 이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 헤이 짠짜라짠짠 브라보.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헤이 춤도 춰보자. 브라보 브라보 아줌마. 이렇게 가요. 노래 쉽죠? 네. 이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집어 드릴 필요도 없어. 그냥 악보대로 막 쫓아가면 부르면 되는데, 내용을 보시면 우리들이, 우리 언니들이 오빠들 빼고 어, 언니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집에서 살림만 하지 말고 오늘은 친구들 불러서 어, 차 한잔 마시면서 수다 좀 떨고 재밌게, 어, 재밌게 스트레스 팍팍 풀고 어, 살자 이런 내용인데, 자 보시면 어, 여기 아 이거를 처음부터 악보를 좀 띄워드릴게요. 이 노래 보시면은 오늘은 음, 경자 미자 숙자야 음, 오늘 나와서 나랑 아침 모닝커피 한 잔 때리면서 즐겁게 지내자 그런 스토리인데, 자 보면 어, 이 노래를 다 익힌 다음에는 자기 친구 이름 불러도 아주 재미있을 법한 그런 가사이기도 해요. 자, 노래 정말 맛있게 잘하는 풍금, 음, 풍금 가수가 부른 건데, 보시면 경자 보시면 부점이 하나 붙어있죠. 점배기. 자, 저 점이 붙어있을 땐 노래를 어떻게 길게 불러요? 짧게 불러요? 길게 빼주는데, 그렇다고 경자 이러면 안 돼. 좀 음을 띄워서 밝고 경쾌하고 아주 그렇게 불러야 돼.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어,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는 따지듯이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볼게요. 출발. 헤이 아이 브라보. 자, 가볼게요. 하나 헤이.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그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똑같아요. 가요. 순자 이자 명자야.
복자
그 모닝커피 오케이.
한 잔 마시자.
이렇게 가요. 어, 내 가사만 틀리지 똑같아. 자, 여기서 보면 어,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이거는 우리도 럭셔리하게 친구들하고 어, 이렇게 아침에 집안일 대충 해놓고 모였는데 여기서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고 혀를 조금 꽈줘. 우리도 요, 요 타임에서 좀 럭셔리하게 가보자고요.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이거는 좀 그 분위기에서 벗어나. 우리도 좀 오늘은 센치하고 럭셔리하게 한번 가보자고요. 어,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이거는 본인들이 혀는 알아서 한번 굴려봐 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곡이 다시 한번 갈게요. 어이, 브라보. 준비 준비 헤이 그 경자 미자 그 집안에서 둘 쉬고 에이
영자 자야 어떡하느냐. 순자 복자
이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그다음 헤이 집에서 하루 종일 굳은 일하고 집에서 하루 종일 굳은 일하고. 응. 자, 음표가 세 개, 네 개 막 붙어있을 때 우리 뭐가 바빠요?
혀가
혀가 바빠. 막 마마마마마마 나가야 돼.
나다다
그렇지. 음, 자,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다시 음, 갈 수 있는 데까지 달려볼게요. 헤이 브라보 브라보 하지마. 헤이 꿍 경자 경자 미자 춘자야. 꿍 집안에서 못 떠나느냐. 쉬고 헤이
순자 복자
이자 명자야. 꿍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자, 가볼게요. 헤이 집에서 하루 종일
무슨이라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그렇게 부를 줄 알았어. 아주 시부모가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셔. 막 여보고 보면 시부모 신경 쓰고 시부모 신경 쓰고 시작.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응. 남편도 해보면 십육, 십육 분음표 빨리 가는 음표가 세 개 묶었으니까 남편도 빨리 가야 돼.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이렇게 갈 거예요. 자, 다 조금 빨리 가는 게 어, 언니들이 어, 표현하기가 좀 버거울 수도 있는데 빨리 해보면 괜찮아. 젊어서 소실적에 키스를 많이 한 언니 오빠들은 요 부분 잘 갈 거야. 혀가 잘 돌려지거든. 자, 한번 여기서 가볼게요. 헤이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히라고. 헤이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헤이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에이, 여기가요. 화를 내고 여기도 이제 바빠. 화를 내고 짜증내면, 자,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응, 화를 내고 빨리 가셔야 돼요. 인생이 뭐 있나부터. 에이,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헤이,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짠짠. 자, 혓바닥이 조금 잘 안 돌아갈 거야. 근데 짠짜라 짠짠짠. 처음에는 내리고 두 번째는 짠짜라 짠짠짠. 어, 요렇게 올리고 막 내리고 올려야 돼. 짠짜라 짠짠짠. 헤이! 여기 한번 조금 이따 짠짜란. 첫 번째 짠짜란 하고 헤이 한번 한 박자 쉴 때 짠짜라 짠짠짠. 헤이! 짠짜라 짠짠짠. 브라보. 브라보로 외쳐주세요. 그러면 어, 아주 재밌게 우리가 어, 놀면서 흔들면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여기 한번 쭉쭉쭉쭉쭉 붙여볼게요. 우! 자, 손은 놀면 뭐야? 박수! 헤이! 영자 영자 미자 춘자야. 그 집안에서 못들하느냐. 쉬고 순자 복자 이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둘, 셋, 헤이! 집에서 하루 종일 무슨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쉬고 헤이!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등 짠짜라짠짠짠. 헤이! 브라보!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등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등 좀 더 쳐보자. 등 브라보 아줌마. 박수! 어때요? 이거 일일이 어머 오빠 언제 오셨어요? 어머나, 아저 홍길동이요. 여기 번쩍 저기 번쩍 깜짝 놀랐네. 예. 자, 이 노래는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어, 그냥 악보대로 그냥 밀고 나가시면 돼요. 밝고 경쾌하게. 자, 일, 이 절 한번 붙, 붙여서 가볼게요. 그럼 리듬 자, 가볼게요. 여기 있어. 헤이, 짠짠 짜잔 어이 짠짠 짜잔 헤이 브라보 준비 준비 헤이 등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등 집안에서 잘한다. 으쌰 으쌰.
춘자 복자 명자야.
이자 등 모닝커피 한 잔 좋습니다. 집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쉬고 헤이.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쉬고 짠짜란 다같이 짠! 브라보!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쉬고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쉬고 노래 부르고 에이, 춤도 춰보자. 그 브라보 아줌마. 오케이, 박수. 자, 이 절 갑니다. 자, 반복이에요. 일, 이 절. 브라보 아줌마 셋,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뭐들 하느냐. 짜자잔짠짠짠 순자 복자 이자 병자야 흥 머리 커피 한 잔 마시자. 흥 쉬고 헤이. 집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흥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쉬고 에이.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헤이. 짜짜라짜짜 에이.
짜라짜짜.
여러분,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짜자잔짠짠짠 노래 흥 춤도 흥 브라보 한 번 더 쉬고 노래 부르고 헤이 춤도 춰보자. 흥 브라보 박수.
아줌마.
야, 오늘 불.